박은빈 씨의 유행어 있잖아요. 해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책임을 다 지고 있습니다.
뭐 노래, 기타, 또 뭐였지?
사투리, 사투리 수영. 서목화 소개 좀 해주시죠.
사실 가벼운 마음으로 선택을 하고 싶었는데 어, 해야 될 건 굉장히 많은 작품이었더라고요.
할 게 너무 많죠.
그래서 뒤늦게야 또 어려운 <laughs> 선택을 하고 말았구나 생각을 했지만 절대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목화가 가지고 있는 힘이 저한테 참 필요하기도 했고 뭔가 꿈을 갖고 있는 정말 순수한 열정을 가진 친구이자 노래도 잘하고 또 기타도 취미로 칠 줄 알고 바다 수영도 할 줄 알고 기본적으로 또 사투리를 굉장히 해야 하는 캐릭터였기 때문에 여러모로 새로운 도전이 된 것 같습니다.
해야 하고. 박은빈 씨의 유행어 있잖아요. 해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번에도 해냈네요.
이번에 그 뭐 제가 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책임을 다 지고 있습니다.
그 하이라이트 영상에서도 짧지만 두 분이 칼군무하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와, 은빈 씨와의 호흡 어떠셨나요?
아, 우리 은빈이는 못하는 게 없습니다. 뭐 노래, 기타, 또 뭐였지?
사투리, 사투리 수영.
그래서 거기에 춤까지 포함을 해야 돼요. 대본상에서는 그냥 가벼운 춤인 줄 알았는데 정말 제대로 된 안무를 주셔가지고 제가 그거를 처음엔 정말 아예 따라하지도 못했는데 정말 열심히 은빈이와 연습실에서 선생님과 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홀리뱅에 또 뮬 선생님이 네, 또 안무를 짜주셔서 그래서 어 이게 맞나 하면서 <laughs> 저희가 최선을 다해 네.
홀리뱅 춤을. 네. 아,
제가 몸개그로 많이 웃겨드렸어요.
이야.
선생님과 우리 은빈이를.
덕분에 언니랑 정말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어요.
그치.
너무 좋아요.
음, 추억이 많이 생겼어요, 은빈이와.
아, 너무 기대돼요. 정말. 자, 차학연 씨가 맡은 강우학 캐릭터는 기자 이제 캐릭터를 소화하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셨을 텐데 특별히 뭐 참고한 분이라든지 연습은 어느 정도 했는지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는데 이 대답을 현장에 나가 있는 차학연 기자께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학연 기자.
아무도 살지 않는 무인도인 전라남도 필지도 와이티엔 강화 기자입니다.
잘한다.
감사합니다.
잘한다. 준비 어떻게, 연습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일단은 아나운서분께서 직접 그 대사를 다 녹음해서 보내주시고 그분의 톤과 음정을 그대로 따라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고 이제는 찌르면 나올 정도로 정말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제작 발표의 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laughs>
<laughs> 어, 진짜 어, 리듬이 느껴지네요.
네, 이제.